안녕하세요. 뉴스보다 쉽게, 세상보다 깊게. 이 채널을 처음 열며 제일 먼저 나누고 싶은 질문이 있어요. 정치 나랑 무슨 상관인데요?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. 정치? 뉴스? 나랑은 상관없는 일. 그런데 어느 날 아이 학원비가 오르고 마트 장바구니가 얇아지고 대출 이자까지 슬그머니 올라가는 걸 보면서 알게 됐어요. 정치는 멀리 있는 게 아니라 지금 내 삶 안에 있구나. 예를 들어볼게요. 정부가 기준금리를 올리면 우리 집 대출이자도 올라가죠. 그러면 한 달에 쓸 수 있는 생활비가 줄어요. 그건 결국 우리 집밥, 우리 가족, 내 삶의 문제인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지금 정치를 알아가는 중입니다. 거창하게 말고 그냥 오늘 있었던 뉴스 하나를 내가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바꿔보는 거예요. 이 채널은 누구보다 정치와 뉴스가 멀었던 사람, 바로 저와 같은 사람들을 위한 공간이에요. 어리석은 질문은 없어요. 천천히 같이 시작해볼까요? 뉴스보다 쉽게, 세상보다 깊게. 구독해주시면 함께 세상을 배워나갈 수 있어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